안녕하세요. 사회 수업 시간입니다. 사진부터 볼까요? 사진에는 세계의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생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찍었어요.
선생님, 정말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은 매우 다양하네요. 맨 윗줄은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옷과 관련된 사진이고, 가운데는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음식과 관련된 사진, 마지막 줄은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집이네요. 그러니까 윗줄부터 의식주로 나눌 수 있어요.
지난 시간에 배운 것을 생각해보면 이렇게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매우 다양한 까닭은 나라마다 기후와 지형 같은 자연환경이 다르기 때문이죠.
물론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서로 다른 까닭 중 세계 여러 나라의 자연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기도 하죠. 하지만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서로 다른 까닭이 자연 환경만 있는 건 아니에요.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다른 까닭이 자연 환경 말고 하나 더 있답니다.
그게 뭔가요? 선생님, 뭔지 알고 싶네요.
그래요. 그럼 오늘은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다양한 까닭을 기후와 지형 같은 자연 환경 말고 또 무엇이 있는지 살펴봅시다. 우선 이 사진에 대해서 살펴봐요. 1번은 인도의 전통복장 사리예요. 2번은 케냐 마사이족의 전통복장 시카지요. 3번은 북극지방 이누이트족의 전통복장 아노락이고요. 음식 부분도 한번 볼까요? 4번은 터키의 음식 케밥이고요. 5번은 멕시코의 음식 타코, 마지막으로 6번은 뉴질랜드의 마오리족의 음식 항이입니다. 7번은 파푸아 뉴기니의 고상가옥이고 8번은 몽골의 게르, 마지막으로 9번은 그리스의 하얀 벽집입니다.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너무나 다양해서인지 다 외우기도 힘드네요.
우리는 이걸 한번 해봐요. 세계 지도에 핑크색 점을 찍어두었지요. 아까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의식주 번호가 이 세계 지도 어디에 위치하는지 번호를 생각해봐요.
그럼 정답을 살펴볼까요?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선생님, 정말 세계 여러 나라에는 다양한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이렇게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다양한 건 기후나 지형 같은 자연 환경 말고도 다른 이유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건 뭔가요?
그랬지요. 그럼 이 그림을 먼저 볼까요?
선생님, 1번 사진은 파푸아뉴기니에 있는 고산가옥이잖아요. 열대기후 지역에서 땅에서 올라오는 열기와 습기를 피하고 바람이 잘 통하게 하려고 나무 기둥을 세워 바닥이 땅에서 떨어지게 집을 지은 거죠. 또 비가 많이 오는 열대기후의 특성 때문에 지붕은 빗물이 고이지 않도록 경사를 가파르게 만들지요. 이걸 봐서는 1번 사진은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자연 환경에 영향받는다는 점을 알 수 있지요.
맞아요. 1번 파푸아 뉴기니의 전통가옥 같은 경우는 자연환경이 사람들의 생활 모습에 영향을 준 대표적인 사례지요. 그럼 2번을 볼까요? 2번은 양고기로 만든 케밥인데요. 케밥은 초원지대와 사막지역처럼 건조기후 지역에서 유목생활을 하던 유목인들이 육류를 쉽고 간단하게 먹으려고 조각내어 구워 먹던 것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선생님, 그럼 이번 사진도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자연환경에 영향받은 사례네요.
물론 그렇지요. 그런데 왜 하필 양고기일까요? 터키는 이슬람교란 종교를 믿는데요. 이슬람교는 돼지고기를 못 먹게 금지되어 있어요. 양고기는 금지 음식이 아니기에 터키에서는 양고기로 케밥을 만듭니다.
이슬람교란 종교 때문에 양고기로 케밥을 만드는 것이라고요? 그럼 이건 자연환경은 아니네요. 종교에 따라 생활 방식이 바뀌는 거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이번 사진, 그러니까 터키 케밥은 건조기후 지역이란 자연환경과 종교의 영향을 받은 생활 모습이네요.
또 하나 더 볼까요? 3번 사진은 인도의 전통 복장 사리인데요. 사리는 길고 넓은 천 한 장으로 만들어졌어요. 천의 한쪽은 허리에 감아 매고 다른 한쪽은 어깨에 걸쳐 밑으로 늘어뜨려 입으며 두르는 방법에 따라 입는 방법이 다양합니다. 사리가 한 장의 천으로 만들어진 것은 인도 사람들이 많이 믿는 종교 때문인데요. 인도 사람들이 많이 믿는 힌두교는 옷감을 자르거나 바느질하는 것을 바람직하게 여기지 않지요.
선생님, 그럼 3번 사리 역시 종교의 영향이군요. 제가 알기로는 종교를 포함한 세계 여러 나라 관습이 다른 것도 사람들의 생활 모습에 영향을 준다고 알고 있어요.
맞아요. 종교나 관습 등을 인문환경이라 합니다.
선생님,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자면 세계 여러 나라에서 다양한 생활 모습이 나타나는 까닭은 지형, 기후 등 자연환경과 풍습, 종교 등 인문환경 때문이군요.
그럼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정리해 봅시다. 이 공식에서 1번과 2번에 들어갈 단어를 적어봐요. 힌트를 좀 주자면 1번은 기후와 지형 등이 포함되고 2번은 풍습, 종교 등이 포함된답니다. 정답을 한번 말해볼까요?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 1번에는 자연환경이 들어갈 것 같아요. 2번에는 인문환경이고요.
정리를 해보자면 세계 각 지역의 기후, 지형 등 자연환경과 종교, 관습 등 인문환경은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생활 모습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지요. 정리를 해보자면 세계 각 지역의 지형, 기후 등 자연환경과 풍습, 종교 등 인문환경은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생활 모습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지요.